오늘은 아이 키우는 부모님들의 눈이 번쩍 뜨이고 귀가 쫑긋 철만한 반가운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이십사 시간 시간제 보육 어린이집 운영 소식입니다. 자, 지금부터 중요한 꿀팁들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팁, 운영시간입니다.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운영하긴 하지만 일월 일일 신정, 설날과 추석 같은 명절 당일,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은 운영하지 못한다는 점은 이해해주세요. 그리고 입퇴소 가능 시간은 오전 일곱 시 반부터 오후 아홉 시 반까지라는 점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. 두 번째 팁, 이용대상. 만 이 세부터 만 오 세까지의 미취학 아동만 이용 가능합니다. 세 번째 팁, 지원대상. 안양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시민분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
근데 이용요금이 얼마예요?
궁금하신 부모님들 많으실 텐데요. 보육료는 시간당 삼천 원이고 아이들 밥값은 한 끼에 이천 원입니다. 이십사 시간 시간제 보육 어린이집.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